고통의 삶의 시선을 하나님께 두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고통당할 때에 우리의 시선이 때로는 엉뚱한 데 향할 때가 있어요. 엉뚱한 사람의 입술, 또 엉뚱한 사람들의 어떤 모습들, 또 세상의 어떤 모습들, 또 우리의 마음에 여러 가지 상황들을 두고 그렇게 행동하고 또 판단하고 마음을 쓸 때가 있다는 말이죠. 그러나 이 고통의 현장에서 믿음의 성도가 취해야 될 방법은 제일 먼저 우리 시선을 주님께 고정하는 방법이 가장 지혜로운 방법인 줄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이 땅의 고난과 고통을 이길 수 있는 것처럼 보이고 감당할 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우리가 너무 연약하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 고난 앞에 우리가 하나님을 오해할 때가 있습니다. 고난 앞에 우리가 무너질 때에 우리의 마음의 중심과 평소에 알던 하나님, 평소에 기억하는 하나님, 평소에 우리가 붙들었던 하나님, 평소에 믿었던 하나님을 오해하고 또 마음 가운데 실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멀어지려고 하는 그런 의식들, 그런 생각들이 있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왜요? 세상 사람들은 고난을 받으면 어떻게 생각합니까? 죄 때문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이 욥기 전반에서 나오는 이 세 명의 친구의 이 신앙관이 바로 여기에 머물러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너 고통당하는 것, 너 물질 빼앗긴 것, 너 건강 잃은 것, 너 자녀가 죽은 것, 너 또 아내가 떠나간 것, 네 몸이 그런 것 다 죄 때문 아니야 라고 이렇게 묻는 세 명의 친구가 있었다는 것이지요. 이 세 명의 친구들이 어떤 사람입니까? 욥의 절친이었다라고 말합니다. 욥의 절친일 뿐만 아니라 욥의 어찌 보면은 동반자요, 욥이 어떤 일들을 할 때에 가장 아름답게 지지해 주었던 사람들이에요. 나이 차이도 많이 나는 사람들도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되지요. 이 엘리바스라는 사람의 두 번째 이 대답 이후에 욥이 낙담하고 낙심하여서 무너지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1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 가운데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엘리바스와 세 명의 친구가 욥에게 찾아와서 왜 죄 때문이다, 죄 때문이다, 죄 때문이다 라는 그런 인식을 자꾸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냥 옆에 있어주고 그냥 말을 들어주고 위로해 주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재난을 주는 위로자의 모습들, 역할들을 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자기 의를 드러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이 엘리바스와 세 명의 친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죄가 없나 돌아보라라고 계속해서 얘기하죠. 그런데 그들은 한 가지 간과한 것이 있습니다. 그들 역시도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입어서 지금 이 자리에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렸다는 사실이에요. 그들 역시도 하나님 앞에 고개를 뻣뻣이 들 수 없는 존재임을 잊어버렸다는 사실입니다. 그들 역시도 하나님 앞에 죄로 인하여서 용서함을 받은 죄인임을 잊어버렸다는 사실이지요. 여러분, 성도가 죄 사함의 기쁨과 감사함과 그 은혜를 잊어버리면 그때부터 방종이 일어나고 방탕이 일어나고 무엇보다도 변절이 일어날 가능성이 참 많이 있어요. 교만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나 마찬가지로 이 자리에 앉아있고 이 자리에 서 있지만 모두가 다 주님 앞에 긍휼을 입은 믿음의 죄인임을 항상 잊지 않는 믿음의 모든 가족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재난을 주는 위로자가 아니라 긍휼과 자비와 사랑을 주는 참된 주님을 닮은 위로자로 아름답게 살아가는 믿음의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왜 욥은 이 사람의 말에 무너지게 되었나요? 근데 탄식과 고통과 절망 가운데 하나님 앞에 이 일이 결국은 하나님이 하셨구나라는 것을 이야기하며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어요. 사람 말을 너무 많이 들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 명의 친구가 와서 반복적으로 계속 들려주는 것이 뭐예요? 믿음 없는 말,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오해하는 말만 계속 들려주었어요. 욥은 그 마음과 중심을 지켰어야 됩니다. 그 길을 지켰어야 됐어요. 그 마음을 지켰어야 됐다는 말이죠. 고난 앞에 쉽게 무너지는 것이 사람의 모습이요, 믿음의 모습이라는 사실입니다. 고난 가운데 있는, 현장 가운데 있는 성도들 여러분, 우리는 고난 앞에 어떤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까? 어떤 것에 귀를 기울이고 시선을 고정하고 있나요? 들려지는 사람의 소리, 환경들, 세상의 가치관들, 세상의 마음이 아니라 변함없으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저주가 아니라 평안이요 미래의 장래의 소망을 주는 것임을 항상 잊지 않는 믿음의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람들의 시선, 사람들의 마음, 사람들의 가치에 너무 귀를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지금까지 인도해 주시고 주님이 어떤 분인지를 놓치지 않고 잊지 않는 그 시선으로 날마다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